글 쓰고 그림 그리는 노동자 고정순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있었어요. 내가 뭔가를 선택할 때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하기 싫은 걸 참는 거는 하겠는데, 하기 싫은 거를 하면서 하고 싶어 하는 걸 참는 거는 못 하겠더라고요. 제가 겪는 이런 어떤 시련이랄까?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방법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극복하는 방법이 따로 있지는 않은데 어, 그냥 최대한 많이 힘든 상태를 제 몸으로 밀고 나가는 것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림책 데뷔도 늦었어요. 그래서 제가 스물여섯에 시작했는데 서른아홉에 첫 책 냈거든요. 그리고 지금 마흔여섯이니까 어, 동료 친구들 대부분 다 책 내고 활동 한참 할 때도 전 계속 준비했었어요. 많이 초조하고 많이 불안했었어요. 지금도 불안하고 초조할 때가 많은 이유가 아마 제 늦은 출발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빨리 잊혀질까 봐 그것도 걱정해요. 예전에 갖고 있었던 불안과 지금의 불안이 좀 종류가 달라진 거죠. 예전에는 못할까 봐 걱정했다면 지금은 하고 있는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보통은 이제 영감이라고 하죠. 그런 게 잘 떠오르지 않아서 괴로울 때가 있고, 그게 떠오르면 그걸 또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를 고민하느라고. 그런데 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제 가장 큰 고민은 내 안에서 나온 개인적인 감상에 불과할 수도 있는데, 이거를 사람들한테 너도 느끼니? 하는 공통분모를 찾는 거, 이게 제일 어려워요. 제 책에서 제 이름은 몰라도 돼요. 제가 고정순이 그렸다, 뭐 고정순이 글 썼다는 건 몰라도 되는데 이야기는 남았으면 좋겠어요. 이건 무슨 이야기다라는 거.
죽음이 많이 궁금하고 뭐 누군가를 또 애도하고 싶기도 하고 이런 많은 질문들이 있는 책이거든요. 내 고양이 말고도 세상에는 어이없이 죽어가는 동물들이 있구나. 그래서 인간의 입장에서 미안한 마음과 애도하는 마음을 다 담아서 한번 책을 만들어 보고 싶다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죽음은 어 제가 약간 가해자의 입장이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만든 미안한 마음을 전한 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가 있다면 뒤를 돌아보는데 시간을 많이 쓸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, 그 제 작품의 어떤 영감이 돼준 건 죄의식이거든요. 그런 죄의식과 죄책감 같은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 책에 실릴 것 같아요. 좋은 죽음이라는 건 없는데 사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삶을 느끼는 거, 그게 저는 가장 제가 원하는 노년의 모습, 그리고 죽음으로 이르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나다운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게 나름 제가 생각한 좋은 죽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